K8 페이스리프트 구입을 앞두고 있다면 꼭 보셔야 합니다.
신차 즉시 출고는 즉출맨.
안녕하세요. 신차 즉시 출고 전문 브랜드 즉출맨 한부장입니다. 너무나 멋지게 변경된 디자인과 탁월한 옵션으로 출시 전부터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K8인데요. 장기렌트 선발주를 통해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견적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8 페이스리프트 가솔린 장기렌트 최저 견적입니다. 무보증 조건이고요. 무보증은 초기 비용 1원도 없어도 되는 월 렌탈료만 내면서 타는 조건입니다. 곧 집을 사야 하거나 전세 자금을 준비해야 하거나 사업으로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현재 초기 비용 자체가 없는 분들 등 목돈에 대한 부담 없이 진행하실 분들께 추천합니다. 월 60만 원이면 너무너무 저렴하죠. K5도 60만 원이 넘잖아요. 견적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다음은 보증금 30% 조건입니다. 보증금은 계약이 종료되면 돌려받는 초기 비용입니다. 무보증보다 약 5만 3천 원 정도 싸죠. 1년이면 무보증 대비 64만 6천 원 아끼는 겁니다. 해당 차량 기준으로 보증금 30%는 약 1,260만 원 정도인데요. 은행 예금 이자보다 훨씬 높죠. 같은 돈을 예금에 넣어봤자 1년 동안 이자 40만 원 받기 어렵습니다. 궁금하면 해보세요. 묶어두어도 되는 목돈이 있으시다면 많이 넣을수록 좋습니다. 제일 저렴한 조건이고 만기 후 인수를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보증금은 필수죠. 마지막으로 선납금입니다. 월 렌탈료가 34만 7,430원으로 납입하는 비용은 제일 낮습니다. 초기 비용은 월 납입료를 낮추는데 사용하고 소멸되죠. 요즘 인터넷에서 초기 비용 없이 뭐 K8 30만원, GV70 40만원 이런 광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막상 문의하면 초기 비용 30% 넣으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들으실 텐데요. 그게 바로 선납금 조건입니다. 저렴해 보이는 가격으로 고객들을 유입하려는 미끼 광고인 거죠. 그렇다고 선납금 조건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 매월 비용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자, K8 페이스리프트 장기렌트 선구매 리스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K8 2.5 가솔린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추석 지나고 9월 중순쯤 나올 겁니다. K8 하이브리드 원하시는 분들도 미리 상담 신청해 두셔야 빠른 출고 차량으로 매칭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노블레스의 드라이브 와이즈만 넣은 차량들이 가장 수량이 많네요. 취향이나 필요에 따라 HUD, 프리미엄, 스타일 2 등이 들어간 차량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시그니처 트림이 있고요. 풀옵션 차량도 소량 대기하고 있습니다.
리스트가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즉출맨 검색하셔서 게시물 확인하시거나 즉출맨에게 연락 주시면 당일 재고 파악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외장 컬러는 Aurora Black Pearl, Interstellar Gray, Snow White Pearl 이렇게 세 가지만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컬러이기 때문에 특이한 색상은 선구매 리스트에서는 잘 안 보이는 편이죠. 내장 컬러는 블랙, neutral 베이지, 라운지 브라운 3종이 골고루 있습니다. 베이지와 브라운부터 없어지니까요. 미리미리 움직이셔야 하겠죠. 리스트에 예시일이라는 게 보일 겁니다. 차량이 완성되어 배정되는 날짜입니다. 배정일을 기준으로 일주일 정도 뒤에 받습니다. 예시일 이후에 계약하시면 계약한 날짜를 기준으로 일주일 정도면 받습니다. 지금도 계약이 계속 들어가고 있고 수량도 줄어들고 있으니까 서둘러 주셔야겠죠. 신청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간단한 건 즉출맨 한 부장에게 연락 주세요. 장기렌트 진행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하고 승인되신 분들에 한하여 차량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차량이 소진되기 전에 잡아두려면 다른 분들보다 서둘러야겠죠. 견적, 선구매 차량은 물량이 한정적이니까요. 다 소진되고 아직 남았나요 하지 마시고 지금 즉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